어버이주일에 생각해 볼 만한 그 성경의 부모님이 누가 있을까 보니까 우리가 천주교에서 마리아를 너무 숭배하는 것 같아서 개신교에서 마리아를 좀 조심스러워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 특히 안 다루는 면도 있지만, 그러나 어머니로서의 마리아는 정말 가슴 아프신 분입니다. 이분은. 그러니까 한 아들 때문에 평생을 자기의 꿈과 자기의 어떤 야망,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으신 분이 사실 이 마리아라는 분입니다. 오늘 이 마리아는 예수님을 생각지 않게 성령 안에서 잉태를 하고 낳고 8일째 되던 날 할례를 하는 그 자리에서 생각지 않은 어떤 노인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 아이는 진짜 대단한 아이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진짜 이스라엘의 빛이고 대단한 아이인데, 문제는 어머니를 놓고 얘기를 합니다. 참 당신은 평생 가슴에 칼을 꽂고 사는 것처럼 그 칼이 당신의 마음을 찌를 것이다. 이 아들 때문에 당신은 가슴에 이 칼을 박고 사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아들의 가는 곳마다 그야말로 풍비풍파인가요? 풍지풍파인가요? 그것을 일으키는 엄청난 아들의 인생을 당신이 보게 될 것이다. 그런 얘기를 예언을 받습니다. 근데 실제로 예수님을 어렸을 때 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효도하고는 조금 거리가 먼 것처럼 보여요. 12살 때 그 예루살렘 갔다가 잃어버려가지고 부모님이 찾았잖아요. 그래서 성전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아버지가 너 왜 여기 있냐고. 그러니까 그 아버지에게 하는 말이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모르셨나이까. 이것이 신앙적으로 보면 대단한 예수님의 하나님 인식을 보여주는 엄청난 말씀이에요. 그러나 친아버지 앞에서 할 말은 아닌 거예요. 이게. 친아버지 앞에서 또 다른 아버지를 얘기했다는 거죠. 아버지 가슴에 못을 박는 것 같은 말씀입니다.
나이 30이 되셔가지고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하실 때 제자들을 끌어 모으고 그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전역을 돌아다니시면서 말씀을 전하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고 아주 파격적인 사역들을 하실 때 이것이 세상에서는 스타가 되고 굉장한 인물이 됐지만 가족들에게는 이게 창피한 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동네, 나사렛 동네에서는 소문이 나기를 네 형 미쳤다고 그랬습니다. 네 형 팔형제 팔남매 중에 장남인데 예수님이 미쳤다, 미쳐 돌아다닌다, 좀 붙잡아 말려라. 동네에서 형 때문에 가족들이 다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어머니를 앞세워서 동생 야고보와 누이들이 와서 오빠를 찾으러 왔어요. 근데 예수님이 집안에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있는데 어머니가 찾아왔어요. 선생님, 어머니가 오셨습니다. 아, 야고보 동생도 왔네요. 누이들도 왔습니다. 어떻게 하실까요? 그러면 나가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누가 내 어머니냐? 누가 내 동생이냐? 누가 내 형제냐? 그러면서 자기 제자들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 이들을 보라. 내 형제요, 내 동생이요, 내 어머니라. 어머니가 저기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진정한 내 어머니요, 내 형제요, 내 동생이니라. 이거는 대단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뜻대로 사는 자들이 진짜 하나님의 어머니요, 자매요, 형제다. 좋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걸 친어머니 앞에서 하시면 안 되는 말씀이죠. 친어머니 앞에서 누가 내 어머니냐고 하신 말씀은 아니죠. 어머니 가슴에 못을 박으시는 것 같은 말씀입니다. 심지어는 나와 복음을 위해서 부모나 자식이나 형제나 자매나 집이나 전토나 버린 자는 이 땅에서 100배의 보상을 받을 것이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가족을 버리라는 말씀처럼 느껴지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내가 이 땅에 온 이유가 뭔지 아느냐? 가족들끼리 화평을 오러 온 것이 아니라 나는 깨러 왔다. 자식이 부모에게 대들고, 아들이 아버지에게 대들고, 딸이 어머니에게 대들고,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아니죠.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대들지 못하죠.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대드는, 그렇게 해서 집안에 맨날 싸우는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 그래서 사실 가족이라는 관점에서 예수님을 보시면 예수님은 결코 그렇게 효자같이 보여지지 않는 분이세요.
그리고 어머니나 아버지에게 진짜 예언했던 것처럼 가슴에 칼을 찌르는 분 같으셨어요. 그러던 분이셨는데 그분이 마지막 오늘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십자가에서 7마디를 하시는데 그 중에 한마디입니다. 근데 그 한마디가 뭐냐면 나의 어머니에 대한 미안함입니다. 어머님에 대한 죄송스러움이 유일하게 나오는 본문입니다. 이게 뭐냐면 죽으시면서도 뭐라고 하시냐면 그 십자가까지 어머니는 끝까지 쫓아왔어요. 이 마리아라고 하는 분은 이 아들 때문에, 이 맏아들 때문에 평생을 이렇게 살아오셨어요. 그리고 세상에 부모 눈앞에서 죽는 자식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그 부모 눈앞에서 죽는 모습을 봐야 되는 부모는 그런 불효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연세 많이 드신 분들에게는 자식 돌아갔을 때 얘기 안 하는 게 예의입니다. 먼저 돌아가셔요. 그런데 이 마리아는 자기 자식을 눈앞에 두고 죽는 모습을 끝까지 지켜봅니다. 그 모습을 본 예수님의 어머니에게, 어머니 보십시오. 아들입니다. 자기를 두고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제 내가 떠나면 어머니는 누구에게 맡기나? 동생들이 있긴 있죠. 근데 예수님이 어머니를 맡길 사람을 지정해 줍니다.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이제부터는 당신의 아들은 이 사람입니다. 나 아닙니다. 나 아니고 이 요한이 어머니를 거둘 겁니다. 그리고는 요한에게 또 말해요. 네 어머니다. 내 어머니 아니고 이제 네 어머니다. 네가 우리 어머니 좀 모셔라. 그때부터 사도 요한이 어머니를 모셔요. 마리아를 모셔서 60년 이상을 마리아를 모시고 에베소에서 모시고 해서 끝까지 아들 노릇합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말이죠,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십계명을 모르셨을까요? 십계명에 그 부모 공경하라는 율법을 예수님이 모르셨나요? 분명히 예수님은 부모 공경에 대해서 아신 분이세요. 이 십계명에서 다섯 번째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은요, 10가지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계명 중에 하나예요. 1번부터 4번은 하나님을 잘 섬기라는 계명이에요. 그리고 5번부터 10번은 인간을 잘 사랑하라는 계명이에요. 그런데 딱 그 중간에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게 들어있어요. 이것은 뭘 말하냐면 부모님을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이 하나님을 공경할 줄 모른다는 뜻이고요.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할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딱 다섯 번째 중간에 부모 공경이 있어요. 사실상 모든 우주 만물의 생명의 창조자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이 앞에 있는 저의 생명의 창조자는 저희 부모님이세요. 다시 말해서 우주 생명의 창조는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러나 내가 태어나고 내 생명을 주신 창조자는 부모님이라는 게 십계명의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독일의 유명한 구약신학자 발터 침멀리가 이 5계명 이것을 해석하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이 5계명은 자신의 근본을 잊지 말라는 계명이다. 내가 어디서 왔는가? 부모로부터 왔다. 부모가 아니면 내가 태어날 수 없는 것인데 그 근본을 잊지 말라. 그래서 유교 사회에서는 군사부 일체를 말하지만 성경은 신부모 일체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십계명에서는 부모님을 하나님처럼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상숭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 속담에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실 수 없어서 어머니를 만들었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실 수 없어서 거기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어머니, 아버지를 만들어 놓으셨다. 이 말은 기독교는 기본적으로 부모님을 거의 하나님처럼 섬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카베드라는 히브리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 속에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부모님을 무겁게 여기라는 뜻입니다. 카베드. 링컨이 대통령이 됐잖아요. 링컨이 대통령이 됐는데 첫 상원에 가서 연설을 합니다. 연설을 하는데 진짜 제가 봐도 우리나라 국회도 그렇지만 <clears throat> 그 당시 미국 국회도 굉장히 좀 심한 말을 잘한 것 같아요. 보니까. <clears throat> 어느 상원 의원이 연설을 듣다가 링컨에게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당신같이 배우지 못한 사람을 미국의 대통령으로 모시게 된 걸 미국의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대학 못 나왔거든요. 독학했잖아요. 그런데 당신의 아버지의 직업을 보니까 구두 수선공입니다. 그 아버지도 참 못났네요. 그러면서 구두를 벗어서 보여줍니다. 이거 당신 아버지한테 산 거라고.
진짜 그랬을까 싶어요, 제가 볼 때는. 역사가 말해주겠습니다만은. 근데 그때 사람이 내가 못 배웠다는 얘기를 듣는 거는 참을 수 있어요. 못 배웠으니까. 근데 가족을 모욕을 하면, 특히 부모님을 모욕하면 참기 어렵습니다. 근데 링컨이 말이죠, 머리를 긁적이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아, 제가 참 오랫동안 잊었네요. 제가 우리 아버지를 잊었네요. 제가. 아, 우리 아버지는요, 진짜 구두 잘 만드십니다. 그리고 평생을 충실하게 구두를 고치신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아버지 어깨 너머로 좀 배웠는데요. 혹시 의원님 구두 망가지시면 저한테 가져오세요. 제가 고쳐드릴게요. 이게 카베드입니다. 부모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부모를 떳떳하게 생각하는 것, 부모를 자랑하는 것. 사실 저는 저희 집안의 막내인데요. 막내의 특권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부모님에게 함부로 해도 되는 것 같은 특권. 함부로 해도 돼도 막내는 귀여운가 봐요. 그래서 그 버릇이 있어서 이번에도 어버이날 전화드렸는데 90이 넘으신 어머니가 또 헛소리를 하세요. 전혀 관계없는 얘기를 하세요. 거기 제가 또 막내 티를 내면서 핀잔을 주죠. 근데 제가 아차했어요. 어머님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오늘 이 링컨이 말했던 것처럼 어머니가, 부모님이 어떤 직업을 가지건 어떻게 살았건 그것이 결코 자식들에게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떠한 자식들도 부모님에 대해서 그분이 어떻게 살아왔건 어떤 직업이건 얼마나 돈을 벌었건 얼마나 못 배웠건 간에 그것들이 전혀 자식들에게 부끄러운 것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지만 너희 부모가 어떻게 살았건 너희 자식들은 부모를 무겁게 여겨야 한다. 구두 수선을 했건 뭘 했건 부모님은 떳떳하게 자식들에게 존재하는 것이다. 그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십계명에서 말하는 이 카베드의 두 번째 의미는 의식주 장래 책임지라는 뜻입니다. 카베드가. 모든 자식들은 모든 부모님의 의와 식과 주와 그리고 장례식을 책임져야 한다. 물질적으로 봉양해야 된다. 용돈 드려야 한다. 그리고 절대로 부모님이 고독사하지 않도록 자식들은 책임을 져야 한다. 에스겔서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 중에 부모를 업신여기고 나그네를 학대하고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해하는도다.
에스겔이 말하는 지금 3대 약자를 얘기하잖아요. 3대 약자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예요. 근데 여기에 에스겔이 하나를 더 붙입니다. 너희 부모. 부모는 약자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고 아무리 물질적으로 풍요로우셔도 자식들에게는 약자입니다. 자식에게는 약자예요. 그리고 항상 부모님은 자식들에게 집니다. 왜냐하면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항상 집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부모 공경을 말할 때 부모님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같이 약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계명의 말씀은 절대로 어린아이들에게 준 게 아닙니다. 부모님이 약하다고 느껴질 때가 철이 드는 때인데 바로 철든 사람에게 주는 계명이 이 십계명의 부모 계명이거든요. 부모님이 이제는 나에게서 약자라고 생각이 되었을 때 그때 모든 자식들은 그 부모님을 향해서 책임을 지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얘기하기를 부모님에게 공경하는 것이 참 십계명 중에 유일하게 약속이 있는 계명이다. 약속이 있다. 다른 계명은 약속이 없어요. 살인하지 말라 끝. 도둑질하지 말라 끝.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라. 내가 사는 날 사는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장수하리라. 행복하리라. 형통하리라. 심지어는 외경에 보면 집회서라는 곳을 보면 이 말씀이 성경에 들어왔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자기 죄를 벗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속죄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거기다 한 발짝 더 나가서 말하기를 네가 역경에 처했을 때 주님께서 너의 효도를 기억하실 것이고 네 죄는 얼음이 햇빛에 녹듯이 녹아질 것이다. 이 말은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거의 하나님 섬기듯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시 하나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평창 출신이라 제가 더 와닿았는데 이 시골 사람인데 심순덕이라는 시인입니다. 구남매 가운데 태어나신 분인데 이분이 쓴 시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가슴을 치게 하는 시가 됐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끈떡 없길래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이후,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엄마에게도 꿈이 있고 엄마에게도 하고 싶은 게 있었고 엄마에게도 뭔가 자기의 야망이 있었는데 자식 낳은 죄로 모든 인생을 다 자식에게 쏟아부었던 그 엄마에게 그러면 안 되는 것이라는 것. 그 엄마에게 그러는 것은 아니었다. 오늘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하신 말씀, 마리아, 우리 엄마 그러면 안 되는 분이에요. 내가 엄마한테 가슴에 못을 박을 그럴 엄마 아닙니다. 내가 엄마에게 함부로 핀잔 주고 엄마에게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난주에 한나의 어머니 어느 권사님께서 제가 어머니께 그렇게 좀 핀잔을 줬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죠. 목사님 그러시면 안 돼요. 자식들이 한번 욱하면 부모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화를 낼 수도, 울 수도, 도망갈 수도. 자식들이 한번 화를 내면 부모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발 부모님에게 화내지 마세요. 근데 왜 화냅니까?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어요, 우리가요. 엄마니까. 그런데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나 십계명에서 부모를 무겁게 여기라고 하는 말씀은 바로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부모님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나 기억하고 감사받게, 그리고 어머니, 부모님께 뭐 그냥 죄송스러운 마음밖에 없죠. 오늘 정말 한국 부모님들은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특히 한국의 부모님들, 여기 계신 우리 부모님들은 너무 불쌍하고 자식들에게 너무 많은 걸 희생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자식들로부터 아니면 교회로부터 위로받으실 자격들이 있으십니다. 부디 정말 건강하게 사시고 오래 사시고 정말 행복하게 누리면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 한 장하고 마치겠습니다.